향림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이 지나고 이틀 후면 사월이 찾아오는데요. 개강 전 다짐했던 계획들 다들 잘 지키고 계시나요? 이맘때쯤 흐트러지기 쉬운 초심을 다시 잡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월 마지막 주 SUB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이십사일 맑은 날씨 속에 연합 출범식이 개최됐는데요. 매년 열리는 학교 행사인 만큼 학우들과 내외빈들의 관심 속에 열렸습니다. 취재의 장은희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사일 오프닝 공연과 길놀이를 시작으로 이천십오 학년도 연합 출범식이 개최됐습니다. 출범식은 청춘총학생회를 비롯한 각 단과대학 학생회가 학우들에게 한 해 동안의 각오를 다지는 자리입니다. 국민의례와 내외빈 인사, 출범선언문 발표와 송영무 총장의 격려사, 그리고 각 단과대학 소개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번 출범식의 한 순서였던 엠오유 체결식은 학교와 기업이 약정을 맺는 자리로 학우들의 편의와 더 나은 학교 생활을 도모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이날 총학생회장은 팔십 주년을 함께하는 총학생회장으로서 가슴이 벅차다고 말하며 막연한 두려움에서 벗어나 모두 함께 청춘의 뜨거움을 즐겼으면 좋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각 여섯 개 단과대학 학생회의 소개가 이어졌고 다양한 입장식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이어 플래시몹과 축하 영상, 그리고 이벤트 등 많은 볼거리들을 제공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각 단과대학 학생회를 비롯한 청춘총학생회가 청렴하고 열린 학생회를 운영하길 바라며 SUB 뉴스 장은입니다.
지난주 도서관 편에 이은 이번 주 인캠퍼스 프로젝트 이 탄은요. 우리 대학의 언론 기능을 담당하는 언론사입니다. 학내 언론사는 어떻게 이루어지며 어떤 일을 하는지 유가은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언론사는 우리 대학의 언론 기능을 담당하는 부속기관으로 사십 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순천 농전학보로 대학신문이 창간된 이후 방송국과 영자신문사를 더해 오늘날의 언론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도서관 옆 학생회관 이 층과 삼 층에 위치해 있으며 이 층에는 대학 방송국이, 삼 층에는 신문사와 영자신문사가 각각 자리해 있습니다.
언론사는 학내 구성원들과의 소통을 증진시키기 위한 언론 자치활동과 대학문화 창달에 기여합니다. 신문사에선 격주로 대학신문을, 영자신문사에선 한 학기당 삼 회씩 영자 잡지를 발행합니다. 또한 방송국에선 주 일 회 영상뉴스와 일, 삼 회씩 오디오 방송을 송출합니다. 신문기사 투고 및 방송 게스트 참여 등을 통해 학우들의 활발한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언론 삼 사는 학내에서 그 입지를 다지고자 작년부터 언론사 통합기수 제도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현재 스물두 명의 학생 기자들이 언론사 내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통합기수 이 기를 추가 모집하고 있습니다. 학생 기자들에겐 향림 포인트와 원고료가 지급되고 기자증 수여 등 다양한 혜택을 받습니다. 오늘날 지방대학 언론은 편집권 침해와 재정난 등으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는 우리 대학도 피할 수 없어 교내 학우들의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학내 언론사가 활발한 언론활동에 힘써주길 바라며 SUB 뉴스 유가은입니다.
지난 삼월 중순부터 시작된 각 단과대학들의 체육대회 열기가 뜨거운데요. 치열한 예선이 시작된 단과대학 체육대회. 취재의 김지혜 기자입니다.
운동장을 채우는 응원 열기와 긴장감으로 가득한 경기장에선 본선 못지않은 치열함으로 가득합니다. 지난 십육 일 생명산업과학대학과 공과대학을 시작으로 이십육 일에는 사회과학대학이 체육대회 예선전에 돌입했습니다. 예선전은 각 단과대학별로 피구와 발야구, 농구, 축구 등의 경기가 진행되며 본선에서도 다양한 종목이 준비돼 있습니다. 예선전이 끝나면 사월 삼 일에는 생명산업과학대학이, 사월 팔 일에는 공과대학의 체육대회 본선이 예정돼 있습니다. 이후에도 사회과학대학을 시작으로 나머지 단과대학들의 체육대회가 각각 진행됩니다. 강의실에서는 느낄 수 없는 학우들의 또 다른 열정이 체육대회를 통해 느껴집니다. 앞으로 진행될 본선까지도 그 열정이 이어지길 바라며 SUB 뉴스 김지혜입니다.
우리 대학 박물관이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주최하는 꿈다락 토요 문화학교 운영기관에 선정되었습니다. 취재의 김성주 기자입니다.
우리 대학 박물관이 작년에 이어 이 년 연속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박물관 연계 프로그램 운영기관에 선정됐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는 토요문화학교는 매주 토요일 아동 및 청소년의 문화예술 소양을 위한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은 또래와 가족이 소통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합니다. 이에 박물관에선 우리 동네 문화재 탐방 프로그램을 기획해 사월 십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동네 문화재 탐방 프로그램은 초등학교 고학년들을 대상으로 다섯 주에 걸쳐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년 연속 운영기관에 선정된 만큼 작년보다 더 발전된 모습으로 추진되길 바라며 SUB 뉴스 김성준이다.
지난 이십육 일 칠십 주년 기념관 앞에선 봄을 맛보다라는 주제로 커피와 맥주 시음회가 열렸습니다. 우리 학교 인문예술대학 학생회에서 주최한 시음회는 음료를 한 잔당 천 원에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얻어진 수익의 일부는 봉사단체로 보내지며 나머지는 순천 성신원에 기부됩니다. 또한 성신원에 대한 홍보를 통해 관심과 기부를 독려했습니다. 이번 시음회에서는 한국장학재단 측도 참여해 학자금 관련 안내와 홍보를 같이 진행했습니다. 시음 행사를 통해 불우한 이웃들에게 사랑을 나누는 뜻깊은 행사였습니다. 지난 십팔 일 우리 대학의 물류학과가 전남 지역에서 유일하게 글로벌 물류인력 양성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글로벌 물류인력 양성 사업은 이천팔 년부터 매년 국토교통부의 주관으로 시행됩니다. 전국의 물류 관련 학과들이 사업에 참여하여 사업 공모와 심사를 거쳐 최종적으로 사업에 선정됩니다. 올해 진행된 사업에선 육십여 개의 물류 관련 대학 중 열여덟 곳이 지원했으며 그중 우리 대학을 비롯한 여섯 개의 대학이 최종 확정됐습니다. 확정된 여섯 개 대학은 올해부터 오 년 동안 매년 일억 삼천만 원의 예산을 지원받아 호남권과 중국, 동남아 지역의 물류 전문가를 양성하는 기지 역할을 수행합니다.
삼월 마지막 주 SUB 간추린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박물관에선 이천십오 학년도 상반기 박물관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신청 기간은 오는 삼십일 일까지며 우리 대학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다운받아 박물관 삼 층 학예연구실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칠오공 오공사이, 칠오공 오공사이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포스코 광양제철소에선 이천십오 청년드림 순천 캠프를 실시합니다. 일시는 오는 이십칠 일이며 우리 대학 재학생과 졸업생 모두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은 이십육 일까지며 신청 방법은 우리 대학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접속하여 신청서를 다운받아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칠이공 구일칠팔, 칠이공 구일칠팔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 창업지원단에선 이천십오 창업 동아리를 모집합니다. 신청기간은 사월 이십사일까지며 우리 대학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창업지원단에 직접 방문하시거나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칠오공 오사삼오, 칠오공 오사삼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 여대생 커리어 개발센터에선 리본 아티스트 체험을 실시합니다. 모집 기간은 이십칠 일까지며 우리 대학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여대생 커리어 개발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신청서를 다운받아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여대생 커리어 개발센터 칠오공 삼일육이, 칠오공 삼일육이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SUB 뉴스 이명준입니다.
지난주엔 우리 대학 총학생회의 연합출범식이 있었죠. 많은 학우들의 참석 속에 우리 대학이 새로운 출발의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팔천 향림인이 믿고 선택한 학생회인 만큼 올 한 해 학우들의 아름다운 청춘을 이끌어주는 학생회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